안녕하세요. 원영섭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중고차 관련한 하자와 관련해서 승소 판결을 받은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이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직수입한 차량을 정식 수입한 차량으로 고지를 해서 매수인이 불의의 손해를 입었고 그 불의의 손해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한 사안인데요. 보통 이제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런 그런 갈등이 빈발합니다. 빈발하지만 어쨌든 새 차는 아니기 때문에, 중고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자라는 건 존재한다라는 관점에서 이게 논의가 될 수밖에 없어요. 키로수도 있고 연식도 있으니까. 보통 이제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정식 수입차냐 아니면 직수입차냐가 중요한 게 이런 하자를 수리하는 AS와 관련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정식 수입 차량은 정식 수입사의 서비스 업체로부터 하자 보수를 받을 수 있고, 그렇지 않은 직수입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자 보수를 못 받고 자신의 이제 개인 돈으로 별도로 이제 하자 보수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직수입 차량이냐 정식 수입 차량이냐의 여부는 이 외제차 중고차를 거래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외제차의 직수입 차량을 정식 수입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구매자한테 팔았어요. 그러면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손해배상의 문제가 생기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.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. 만약에 직수입 차량임을 알면서도 정식 수입 차량이라고 하고 구매자한테 팔았다 그러면 이거는 사기의 문제가 생겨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직수입 차량이라고 하는 걸 알지 못한 상태로 이런 정식 수입차 직원한테 확인해 보니까 차대본에 검색해서 정식 수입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본인도 이제 그 해당 직원도 착각하고 업무적으로 이 중고차 매매 담당자도 착각한 이런 상황에서 정식 수입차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자체는 사기의 고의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식 수입 차량이 아닌 차량, 직수입 차량을 정식 수입 차량이라고 하고 매매를 할 때는 이런 불완전 이행에 문제가 생겨요. 불완전 이행이라는 건 뭐냐?
실제로 거의 90% 비슷하게 이행을 하는데 나머지 10%가 다르거나 모자라거나 하는 이행을 했을 때 그것을 이제 불완전 이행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입 차량, 수입 중고 차량인 건 맞아요. 수입 중고 차량을 이제 중고 차량으로 매수하신 분도 운전할 수 있는 것도 맞고, 그런데 다 맞는데 AS 기간이 차이가 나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이렇게 결국 이제 구매자는 인식을 한 거고, 그것 때문에 AS에 관련한 비용이 실제로 지출이 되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것이 이제 그 법원에서 고민을 하는 부분인데, 일단은 불법 행위는 아니라고 하지만 불완전 이행에 의한 채무불이행이라고 판정을 했습니다. 일단 직수입 차량을 정식 수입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판매한 건 맞으니까요. 그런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그러면 이 금액차를 어떻게 보느냐, 예를 들어 뭐 얼마를 손해배상해야 되느냐, 이걸 감정을 해야 되느냐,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한 문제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법원은 기본적으로 직수입 차량의 그 당시 중고차 시세와 정식 수입 차량의 그 당시 중고차 시세를 단순 비교해서 그 차액의 만큼을 이 구매자가 손해를 본 걸로 해서 판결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그 과정에서 사실 뭐 그 AS 비용도 발생을 하고, 그리고 그런 이제 그 감가 부분이 발생을 해서 도대체 손해를 어느 정도로 봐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 작지만 굉장히 복잡한 이슈들이 있는 사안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법원은 그 당시 중고차 매매 당시의 직수입 차량 중고차 가격과 정식 수입 차량 중고차 가격과 그리고 실제로 정식 수입 차량으로 매수한 그 구매자의 중고차 가격을 이렇게 합리적으로 비교해 가지고 차액을 산정하는 식으로 이 손해액을 산정을 한 거죠. 아마 이 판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안에서도 많이 이렇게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형태의 그런 하자 부분이 발생을 합니다. 근데 그쪽에서 이제 매매, 판매하는 쪽에서 제시하는 여러 가지 상품에 대한 조건들이 있죠. 그 조건들에 대한 설명을 구체적으로 받으시고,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에 대해서 그런 조건들과 만약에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불완전 이행에 의한 채무불이행으로 반드시 손해배상을 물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. 금액이 크진 않아서 이거를 실제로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진행을 하느냐 마느냐, 이게 이제 소송의 경제성인데요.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은 변론일 수가 있어요.
뭐 여기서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했던 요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뭐 흔히 알려진 최고급 외제차입니다. 그래서 이름만 들어보면 알만한 최고급 외제차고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직수입 가량과 차량 가격과 정식 수입 차량 가격에 어느 정도의 격차가 발생하다 보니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소송을 할 만한 그런 뭐 경제성 그런 게 있었던 건데, 만약에 이제 그거보다 작은 규모의 중고차를 거래하고 손해가 날 때는 뭐 본인 소송을 하신다든지 하는 방법으로, 또는 이제 다른 어떤 비교하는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금액이 조금 뭐 적을지도 몰라가지고 중고차와 관련한 손해배상을 주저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주시면 사안에 따라서 뭐 어떻게 이걸 진행할지 아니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상담을 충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